안녕하세요. 아라로입니다. 화천기계 들고 왔는데요. 제가 몇 개월 전에 여기서 한번 언급을 드렸을 거예요. 이거 바로 이날 아마 말하고 나서 올랐던 기억이 나요. 여기 라인을 위로 안착을 해야지 여기가 열린다. 그래서 맞고 바로 빠졌어요. 근데 이거 총선 관련주거든요. 이게 총선에서 뭐 좋은 실적을 거두든 안 거둘든 세력은 이 화천기계로 해먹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신용 비율도 단기적으로 해먹으려고 세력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 지금 단기적으로 20일 동안 26%가 올라와 있어서 조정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건 어차피 총선 기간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여기 라인은 적어도 뚫어줄 거다. 근데 이게 조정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 3,600원짜리는 깨지 않을 거다. 그래서 한 4,000원 정도가 적절한 매수가인 것 같아요. 적절한 매수가인 것 같고, 총선 관련주 어차피 해먹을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 좀 담아두고 이런 데서 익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재수가 좋으면은 여기 라인도 뚫을 가능성이 있어요. 못 뚫으면은 뭐 여기서 어느 정도 익절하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여기는 아직 슈팅이 나오지 않았다. 이 매집에 대한 슈팅이 나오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4,000원 정도가 매수 타점으로 유효하고, 어쨌든 총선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여기 위로 안착은 할 거다 라는 게 포인트입니다. 네, 그래서 총선 관련주 이거 말고도 이제 한동훈 관련주 애들도 있기 때문에 김기현 관련주도 있고, 그런 것들 중에서 가격이 싼 것들 노려보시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섹터가 해먹을 섹터예요. 단기적으로. 네, 이상입니다.